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 아멘. 계속되어지는 잇사갈, 베냐민, 납달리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와 에브라임 그리고 아셀의 자손들에 대한 계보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기에 단순히 누가 누구를 낳았고 그들은 어떠하며 또한 군대 징집에 따라서 군사로 나아갈 만한 사람들이 몇 명이라 뭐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계보는 단순히 그냥 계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 창세기 49장에 보시면 그의 아버지 야곱이 12 자녀들에 대해서 축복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49장을 야곱의 축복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래서 그의 아들들 하나하나를 축복할 때에 여기 잇사갈 같은 경우에는 그는 건장한 나귀라 이렇게 야곱이 축복을 합니다. 잇사갈에 대해서 그렇게 축복함으로 그는 강한 부족이 될 것이라, 종족이 될 것이라 하는 뜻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도 보시면은 능히 4절에 출전할 만한 군대가 10만 6천 명이나 되었다. 또 그 밑에도 보시면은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 명이라. 이렇게 얼마나 크고 강건한 그러한 종족이 되었는지에 대한, 지파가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는 야곱의 축복 가운데에 창세기 49장 27절에 그들을 가리켜 물어뜯는 이리라 이렇게 야곱이 이야기합니다. 물어뜯는 이리와 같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대로 싸워서 정복하고 또 빼앗는 일에 앞장서는 그러한 지파가 되어집니다. 13절에 나와 있는 납달리에 대해서는 노인 암사슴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함으로 기동성과 그리고 자유로운 성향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여기 에브라임과 또 므낫세 지파에 대해서는 레위 지파가 하나님 앞에 12명의 야곱의 자녀들 가운데에 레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진 바 된 그러한 부족, 그러한 지파로 성별되어지기 때문에 하나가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요셉의 두 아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에브라임에 대해서 레위 지파 대신에 요셉의 아들들이 대신할 때에 에브라임이 동생이지만 형보다 더 커지고 그리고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이스라엘의 대권을 차지해서 우리가 북이스라엘을 이름할 때에 에브라임이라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도 그와 같은 이유에서 있습니다.
30절에는 아셀의 아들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도 야곱의 축복 가운데 기름진 땅에 살면서 좋은 음식을 먹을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해 주었는데 실제로 아셀 지파는 평안하게 가나안 땅에 머물면서 부요롭고 평안한 생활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창세기 49장에 야곱이 아버지로서 그 자녀들 하나하나를 축복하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실제로 그 축복의 내용대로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 자녀들이 그러한 삶을 살더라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엿보아 알아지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입술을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하나밖에 없는 입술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은 꼭 하나를 주셨던 이유가 뭘까라고 물으면 한 가지만 제대로 사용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물에서 짠물과 그리고 단물이 동시에 나오지 못하는 것처럼 한 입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된 이후로는 우리의 입술은 오로지 기도하는 입술, 그리고 찬양하는 입술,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축복하는 입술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 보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낯선 곳 낯선 집에 가면은 그곳에 가서 제일 먼저 평안을 빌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전도 여행을 떠났는데 낯선 집에 들어갈 때에 평안하뇨, 평안을 빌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집이 그 복을 받을 만하면 <clears throat> 너희의 말한 대로 그 평안의 복이 임하게 될 것이요, 만일 그렇지 않거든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그렇지 않거든 그 빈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축복의 입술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는 것이기도 하면서 또한 우리 자신에게도 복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불평과 불만과 원망이 생각나거든 그것은 누구를 향해서 입술을 여느냐 하면 하나님을 향해서 입술을 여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의 3분의 2 정도가 탄식하는 내용입니다. 그 탄식을 누구에게 하느냐 하면 하나님께 하는 것이지요. 탄식을 또 다른 표현으로는 원망하고 속상해서 자신의 마음을 토해놓고, 아이 저런 놈은 죽지도 않는다고, 저렇게 이간질하는 사람은 혀를 확 뽑아달라고, 막 이러한 말은 누구한테 한다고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에 참 평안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말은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는 우리가 할 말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권면하고 축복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잘 되기를 바란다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바란다고, 우리 함께 기도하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믿자고, 하나님이 뭔가 계획이 있을 줄 믿고 감사함으로 우리가 인내하며 기다리자고, 함께 기도하자고.
자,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입술이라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입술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자녀들에게 축복했던 그 모습 그대로 그 자녀들이 되어짐을 통해서 기도하는 사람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의 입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밖에 없는 이 입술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속상하고 힘들고 마음의 답답함과 억울함과 그리고 탄식하고 싶은 마음, 원망하고 싶은 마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토해놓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 그러나 사람을 향해서는 언제나 권면과 그리고 복된 축복의 언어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여지는 데에 통로로 쓰임받는, 때로는 그 복이 오히려 나에게도 오게 되어짐을 늘 기억하면서 내가 입술로 뿌린 그것이 나에게 돌아오는구나 하는 것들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에 축복의 언어로 가득 채워진 우리 모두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창세기 49장의 야곱의 축복의 자녀들을 향한 축복의 말씀대로 그 자녀들이 그러한 삶을 살게 되어짐을 오늘 이 아침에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입술에 힘이요 능력이 있음을 또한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과 권능을 이웃을 축복하는 데에 생명을 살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는 입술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원망하고 때로는 속상하고 때로는 울부짖고 답답한 마음, 억울한 마음 가지고 있을 그때에도 사람들을 향해서는 그저 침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하여는 열린 입술로 그 마음을 토해놓는 사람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심이 경험되어지는 성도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입술을 가진 우리의 이 입술이 이웃과 사람들을 향해서 늘 축복하는 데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흉볼 만한 일이 생각나게 되거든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입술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축복하는 입술, 복을 비는 입술, 늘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입술을 가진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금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